크리스마스와 연말에 간단하면서도 멋진 닭다리 채소구이 한번. 안녕하세요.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. 이제 조금 있으면 크리스마스도 오고 또 연말도 오고, 그래서 집안에 식구들이 이렇게 모이거나 그럴 때 우리가 이제 복잡한 요리는 못 하고요. 원래 크리스마스 때나 이런 때는 왜 로스트 치킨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구우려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번거로우니까 오늘은 이렇게 닭다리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이 닭다리에 이제 채소 같은 거 넣어서 이제 구우시면 되는데, 오븐이 없으신 분은 요즘에는 에어프라이기를 많이 쓰니까 에어프라이기에서 한 30분 정도만 구우시면 되니까. 재료가 닭과 채소잖아요. 이렇게 그 가니쉬 세트라 그래서 샬롯도 들어져 있고 아스파라거스, 꽈리고추, 버터, 그 다음에 허브 솔트, 그리고 올리브 오일도 두 봉이나 이렇게 들어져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사시면 집에서 감자만 준비하시면 되거든요. 뭐 고구마 쓰셔도 되고, 꽈리고추는 끝에 조금 잘라 가지고요. 여기 있는 게 모양이 나니까 그래서 여기 꽈리고추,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토막 낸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굵은 거가 조금 이제 껍질 쪽이 좀 억세다 그러면 뭐 필러로 벗기셔도 되고 칼로 약간 이렇게 벗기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. 굽는 거라서 또 뭐 그냥 쓰셔도 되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3등분 해서, 네, 지금 아스파라거스 이거를 다 각각 사시려면 부담도 되고 또 이렇게 남고 그러잖아요. 근데 이렇게 팩으로 다 파니까 요즘에는 참 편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감자 같은 경우는 이것도 이제 알감자라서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요. 그래도 이제 잘라주면은 빨리 익으니까 작은 거는 그냥 하셔도 되고, 여기에 샬롯. 이 샬롯은 그냥 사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근데 이렇게 딱 들어져 있으니까 이 샬롯은 그냥 이렇게 껍질만 벗겨서 요 끝에 이런 것만 좀 이렇게 자르셔가지고요. 네, 요 샬롯이 영양이 그냥 양파보다 한 10배 이상 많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달고 덜 맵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샬롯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방울토마토, 그 다음에 마늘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세트에 보면 이렇게 허브 솔트라고 그래서 이렇게 와요. 그러니까 이 허브 솔트를 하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에 저는 이제 그 로즈마리를 있어서 땄거든요. 그래서 있으면 요거를 쓰시면 되고, 없으면 허브 솔트만 쓰셔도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채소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닭다리가 준비가 되어져 있잖아요. 이 닭다리 깨끗하게 지금 세척을 했습니다. 좀 물기 좀 빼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. 식구수에 맞춰서 이거는 더 또 하셔도 됩니다. 네. 올리브 기름도 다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집에 없으셔도 요 팩 사시면 다 해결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.
여기에 지금 올리브 기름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채소에도 올리브 기름을 이렇게 넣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밑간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허브 솔트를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허브 솔트가 좀 적으면 후추 같은 거 좋아하시면 더 뿌리셔도 괜찮습니다. 닭다리하고 감자나 고구마 도톰하게 썰은 거, 나머지는 세트로 다 있으니까 편하시죠, 요즘에는. 네, 지금 이제 밑간을 해뒀으니까 이제 200도씨로 예열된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넣어서 이제 굽겠습니다. 우선 닭다리하고요, 감자. 다른 채소는 이렇게 바로 익는데 감자 같은 경우는 미리 이렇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양념도 이렇게 해서 15분간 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15분 동안 200도 온도에서 구웠습니다. 예, 위는 약간 좀 노릇노릇하게 났지요. 익게 다시 한번 또 뒤집어 줍니다. 감자도 뒤집어 주고요. 네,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여기에 샬롯하고요, 마늘하고를, 통마늘을 넣어서 다시 15분간을 200도에서 더 굽습니다. 네, 200도에서 15분씩 두 번 지금 구웠더니 이렇게 지금 많이 다 익었습니다. 근데 이 방울토마토라든지 아스파라거스, 고추들은 너무 익으면 또 숨이 너무 죽어서 요때 좀 넣고요. 버터를 위에 닭이랑 요런 데에 버터를 좀 넣어서 익혀주면 훨씬 더 고소한 맛이 있으니까, 액체로 된 거는 뿌리시면 되고요. 이렇게 덩어리진 거는 위다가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. 닭고기 위에, 채소 위에 이렇게 해서 5분 정도만 더 익혀주면 이렇게 멋진 닭다리 채소구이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 크리스마스와 연말에 가족들 모임 있을 때 간단하면서도 멋진 닭다리 채소구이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.